1월 18일 현재 시간 새벽 6시네요. 아무래도 지하 3층이라서 영상 9도네요. 지하가 따뜻하긴 합니다. 이제 밖으로 나가면은 그래도 한 영하 7도 정도 되겠죠. 제가 오늘 새벽에 빨리 빨리 일이 좀 있어가지고 좀 빨리 나가는 편입니다. 지금 오늘은. 자, 이제 저는 주차장을 나왔습니다. 주차장 나오자마자 온도가 쭉쭉 떨어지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고! 자, 지금 온도는 2도까지 떨어졌습니다. 영하 2도. 좀 더 떨어지겠죠? 다시 시계로 바꿔놓읍시다. 저는 시계로 하고 다닙니다. 저거. 야, 1월 중순에 날씨가 맞나요? 날씨가 진짜 많이 풀렸네. 야, 이게 영상에서 안 보이네. 지금 저기 위에 저 교회 마크가 굉장히 19금 마크네. 마치 남성의 거시기를 표현한 느낌인데요. 라이트를 왜 저렇게 했지? 지금 인덕원 쪽으로 제가 가면 갈수록 온도가 더 떨어지고 아마 그 과천 이렇게 넘어가면서 영하 한 5도까지는 떨어질 것 같은데, 사실 순간적으로 갑자기 온도가 떨어져서 운행을 하는 거는 너무 일시적인 거라서 큰 의미가 있을까 싶어요. 앞에 신호가 뚫렸으니까 잠깐 풀악셀 해볼까요? 영하 4도는 풀악셀! 자, 미끌림 같은 거는 하나도 안 느껴져요. 이 정도로 온도로는. 지금 순정이고 여름용 런플렛 타이어입니다. 차선 변경도 조금 과하게 해볼까요? 지금 이 정도고, 방금 전에도 이제 순간적으로 차선 변경을 해봤는데, 지금 영하 5도까지 이제 내려갔네요. 해봤는데 아무튼 불안함은 아직까지 별로 안 느껴져요. 그리고 노면이 좀 습기가 차 있을 때 있어요. 그럴 때나 미끌리는 게 느껴지지, 그냥 노면이 마른 상태에서 탈 때는 전혀 크게 불안함은 없거든요. 하지만 눈이 오면은 무조건 윈터 타이어가 좋습니다. 근데 눈이 빙판으로 바뀌었다. 당연히 런플렛 서머 타이어보다 좋겠지만 빙판에는 장사는 없긴 해요. 빙판에는 다 잘 미끄러져 가지고 그냥 빙판이 많다 하면은 차를 안 타는 게 맞습니다. 안 타는 게. 안전하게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게. 부득이하게 차를 타셔야 된다면은 윈터 타이어도 그렇고 체인도 끼고 그렇게까지 하시는 게 더 안전하지 않을까 싶어요. 아주 천천히 가고. 사실 아니 다시 그리고 눈이 많이 왔거나 빙판이거나 이런 길이 있으면은 속도를 내지도 않죠. 살살 가고. 살살 가면은 웬만하면 미끄러질 일 없고 제어가 좀 되기 때문에 그나마 다닐만 하고요. 저는 이제 런플렛타이어 기준으로 운행하는 걸 찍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냥 참고 정도 영상입니다. 제가 이 영상을 지금 무려 한 3편인가요? 이렇게 좀 내용이 지루할 수도 있어요. 근데 정말 이거는 제가 직접 테스트하고 겨울에만 또 테스트할 수 있는 거잖아요. 운행을 하면서 겪는 거기 때문에 믿으셔도 되는 거를 찍고 있는 겁니다. 지금 영하 7.5도까지 내려갔네요. 다른 분들이 타는데 별로 지장 없어요. 처음에 저도 차 살 때 BMW 딜러분께서 자기도 안 갈고 탄대요. 근데 카페나 이런 데 보면 워낙에 윈터 타이어를 많이 갈잖아요. 그래가지고 안 믿었었는데 막상 이번 연도 이렇게 제가 안 갈고 타보니까 못할 정도는 아니네요. 저는 어차피 눈 오고 하면은 원래 차를 안 타요. 이건 후륜이고 전륜이고 나발이고 그냥 눈 오면 원래 차를 안 타고요. 갑자기 눈이 올 때도 있잖아요. 그럴 때는 극서행을 하면서 운행을 하고, 그리고 도저히 운행이 안 될 정도로 차가 미끌린다 하면은 그냥 보험회사 부르죠. 눈이 많이 올 것 같아도 그냥 보험회사 부르고요. 차 그냥 떠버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그럴 때는. 제가 예전에 소나타 탈 때도 브레이크 치는데 그땐 눈이 왔었어요. 눈이 오고 있는 중이었고 브레이크 치는데 차가 밀리면서 와, 옆차 진짜 1cm 남기고 박을 뻔했었거든요. 그게 마지막 기억인 것 같아요. 그 이후로는 크게 미끌리거나 그런 적은 없어가지고, 확실히 모든 차나 기계나 이거는 다 똑같은 것 같은데, 적용이 어떤 사람이 그 기계를 사용하냐에 따라서 그 기계의 활용 범위가 달라지는 것 같고요. 그리고 그 기계 수명도 그렇고. 지금 영하 8.5도고요. 완만한 코너를 이렇게 돌아 나가도 크게 무리는 없네요. 아무래도 노면이 말랐다 보니까. 이 정도면은 저처럼 눈이 안 올 때 타는 사람이면은 타이어 안 갈아도 그냥 탈만한 것 같아요. 작년에 제가 윈터 타이어 끼고 운행을 할 때 저는 이제 윈터를 이미 꼈으니까 모를 거 아니에요. 근데 이렇게 눈이 안 올 때는 미끌리는 게 전혀 없고 오히려 바닥에 그립이 붙어있는 느낌까지 잘 들어요. 정말 과장하는 게 아닙니다, 이건. 그냥 제가 느낀 그대로. 제가 이렇게 여러 편의 영상을 찍어서 많이 지루할 수 있는 내용인데 그래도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
자, 마지막으로 현재 온도 7도, 영하 7도. 감사합니다. 윈터타이어 편은 이렇게 마무리를 지으면 될 것 같아요. 더 떨어져도 영하 10도 이상 떨어지면은 그때 혹시는 모르겠네요. 또 한번 찍어서 오히려 미끌리는 걸 보던가, 아니면은 눈이 올 때 제가 날을 맞출 수 있다면은 그때 한번 마무리 한번 더 찍던가. 자, 이렇게 끝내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빠이빠이.